날 어떤 장로님 한 분하고 권사님이 그분이 찾아오셨어요. 권사님은 너무너무나 말라가지고 피골상접이고, 장로님이 손을 잡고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오는데 보니까 아주 낮에 유령이 나타난 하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말랐고 뿐만 아니라 하얀 옷을 입고 이제 권사님이 이렇게 오는데, 여기 항상 바람이 세잖아요. 바람에 나부끼는데 흰 옷은 바람에 나부끼지 얼굴은 그냥 피골 상접이지, 이러니까 꼭 유령같이 보였어요, 내 눈에. 그래서 낮에도 유령이 나타나시면 깜짝 놀란 정도로 놀랐는데, 그 장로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약 이십 년 동안을 <clears throat> 그 권사님이 잠을 못 잤대요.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전혀 먹을 수도 없고, 먹어야 소화가 안 되니까 먹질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말랐다는 거예요. 좀 잠을 좀 잘 자게 기도를 해서 좀 고쳐주세요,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저는 기도를 해서 잠 잘 자게 고쳐줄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없습니다. 아, 좀 원하시면은 내가 어, 소개를 해드릴 수 있어요. 그분을 만나게 하면 틀림없이 문제가 해결될 건데 그분을 꼭 만나셔야 돼요. 내 얼굴 똑바로 보세요. 내가 한 얘기가 뭐냐면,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장로님이 화가 노발대발 나가지고 가슴을 탁 자기 치더니 내가 장로야 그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나도. 이래봬도 내가 몇 대째 <clears throat> 그 모태 신앙이다 그 말씀이죠. 그 아버지는 평양신학교 일기 생이고 언더우드 박사하고 선교도 같이 하시고, 그래서 이제 뭐 건방지게 그 뭐 기도 좀 해주면 됐지 그러냐고 하고 막 화를 내가지고 가자! 그러고 그냥 권사님 손을 잡고 가버리더라. 가면서 막 그냥 별의별 소리를 다 하는데 욕을 퍼붓고 갔어요. 그냥 식상하게 욕만 얻어먹었잖아요. 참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참 내, 내 마음이 섭섭했어요. 영원히 아주 나는 그분들 못 볼 줄 알았는데 그 다음 주에 되니까 턱 다시 나타났어요. <laughs> 차에서 내리더니 손을 잡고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오는 겁니다. 날 보더니 이제는 싱글벙글 웃으면서 아주 미소진 얼굴로 나보고, 아, 목사님 안녕하셨어요? 이렇게 묻더라고. 아이고, 자, 장로님 어서 오십시오. 그랬더니 우리가 <clears throat> 아, 한번 목사님 말씀을 들으러 왔습니다. 어떻게 믿어야 잘 믿는 거예요? 좀 한번 대주시오. 천국만 소유하면 됩니다. 천국만 소유하면, 천국에 많은 분들이 오해해가지고 죽고 나면은 천국이 기다리고 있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은 오늘 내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내가 체험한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러셨어요. 우리 안이라는 것은요, 죽고 난 후에 아닙니다. 산 사람이 안에 있고 끝이 있고 그런 거지, 죽으면요 그날부터 썩어서 그냥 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안도 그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대한 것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 천국을 소유하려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회개밖에 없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느니라. 세례 요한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셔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기도하신 후에 바로 첫 메시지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라. 이 말씀부터 먼저 하셨어요. 참 중요합니다. 회개하면은 우리가 천국을 소유할 수 있어요.
그거 한번 소개해 보십시오. 정말 정말 축복이, 대단한 축복이 맙니다. 오늘날 많은 크리스천들이 그걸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참 고통을 당하고 있죠. 그래서 네, 목사님께서 하라고 하신 대로 내가 기도를 했습니다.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조금 전부터 이상한 일이 나타났어요. 뭐라고요? 내가 소리를 내가지고 기도를 하면은 내 입에서 딴 소리가 나옵니다. 뭐라고요? 암만 그래봐라 나가나 그런답니다. 그래서 내가 헛소리를 들었나 하고 정신을 가다듬고 다시 주여 하고 기도를 시작하면 암만 그래봐라 나가나 또 그런 말이, 나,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목사님 좀 모시고 와달라 그랬습니다. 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권사님. 호미자루 하나 가지고 말이죠. 이거 고목나무 뿌리를 다 뽑아가지고 지금 막 큰 고목나무를 쓰러뜨리는 그런 작업을 하시는데 벌써 이게 아주 이루어지고 성공했습니다. 너무 축하합니다. 그러고 나서 내가 나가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라 그랬더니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그러고 안 나가요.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니 나가라! 나가고 다시 들어가지 마라 했더니 이 권사님이 점프를 해가지고요 춤을 춥니다. 점프를 하더니 막 춤을 팍 추더니 막 그 보니까 무당이 하는 거 옛날에 내가 본 기억이 나는데 무당 춤을 추는 것 같아요. 그러더니 펑 하고 쓰러져 버려요. 입에서 거품이 부글부글 나옵니다. 가만 안 두었어요. 그리고 장로님을 쳐다봤더니 장로님이 발발발발발발 떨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 믿지 않았습니다. 용서해달라고 그러고, 이제라도 나에게 주여 성령님 모시옵소서, 모시옵소서, 내가 주님을 환영합니다 하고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구해보세요. 혹시 주실지 안 주실지 그거는 성령님 마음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막 울면서 이분은 막 그냥 간구를 한 겁니다. 아, 막 그냥 간절히 기도를 한다. 조금 있으니까 뭐가 막 다다다다다다 막 오도배 가는 소리가 나더라고. 근데 눈을 떠보니까 이분이 성령 벌써 방언이 터졌어요. 이 노인네가 몇 시간이 되도록 막 손이 안 내려오고 눈물, 콧물, 땀 막 쏟아지는데 햇빛이 막 쫙 비쳐가지고 햇빛이 막 다 따라왔어. 근데 권사님은 뿌듯이 일어나더니 아버지 하고 막 부르면서 울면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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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참 신기한 걸 봤어요. 우리가요, 장로고 권사고 목사 할 거 없이요, 성령으로 거듭난 체험을 하지 않는 사람은요, 아버지라고 죽어도 그 소리가 안 나와요. 아버지 못 부릅니다. 근데 성령으로 거듭나면은 아버지! <laughs> 이게 막 그냥 나오, 터지고 나오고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아버지라고 나오거든. 그럼 참 딸, 참 아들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는 이 두 분을 기도해주고는 같이 데리고 와서 저기 식당, 저, 저, 이제 뭘 끓이는 데 갔더니 구수한 된장국 끓이는 냄새가 나니까 그걸 조금 달라고. 그래서 그걸, 그 이제 주는 사람이 사정을 모르니까 국, 국을 건더기 하고 이제 국하고 국자를 퍽 떠가지고 턱 그릇에 담아 줬습니다. 그러니까 그 권사님이 그걸 먹으려고 이렇게 하다 보고는 뭐가 또 아쉬운가 봐. 이렇게 내밀더니 미안하지만요, 여기 밥 한 술만 좀 놔주세요. 그래서 밥 주걱으로 한 술 퍽 갖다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반이 숟갈을 두고는 그걸 먹으려고 탁 하니까 그 장로님이 옆에 있다가 소리를 냈다 지르는데 뭐라고 했냐면 죽으려고 환장했어 그러더라고. 그렇다고 저 이십 년 동안을 안 먹고 사는 사람이 미움 요만큼만 가지고 사는 사람이 이번에 와서 삼 일 동안 금식기도까지 해놨으니 이거 먹으면 그 사람 보기에는, 그 장로님 보기에는 죽는 겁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분은 본인은 먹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들고는 사람이 여럿이 앉아 있었는데 나를 딱 내 눈을 쫙 보면서 꼭 무슨 애원하는 것 같이 나 좀 살려주셔 하는 그런 눈빛이 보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권사님 믿음으로 잡수면 괜찮아요 그랬더니 아멘 하더니 그냥 다 먹어버렸어요. 홀딱 그냥 싹싹 훑어서 다 먹어버렸어요. 밥도 먹고 국도 먹고 건더기도 먹고 다 먹고. 그래서 우리 이제 대화하고 앉아 있는데요. 조금 있으니까 뭐 어디서 코 고는 소리가 구릉 한낮인데 말이야 코를 골어 누가. 그래서 보니까 그 밑에 드러넣어가지고 그 권사님이 코를 골고 자고 있겠지. 이십 년 못 잤던, 못 잤다는 분이 글쎄 삼 일 금식기도의 응답으로 그 자리에서 밥을 국밥 해가지고 다 먹고 금방 그 자리에 드러놓아가지고 코를 빵빵 골면서 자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뭘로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겠어요? 과학적으로? <laughs> 의학적으로? 뭐 심리학적으로? 이거 그 아무 설명할 필요 없어요. 이건 해보면 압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그 다음에 일주일을 여기 계시다가 이제 갔는데, 일주일은 동안에 하루하루가 말이죠. 하루에 한 뭐 서너 번씩 막 이렇게 잡수 모양에 조금씩 조금씩 자꾸. 근데 며칠이 지나니까 얼굴이요, 어린아이 얼굴같이 뽀얗게 살이 쪄서 피어오르는데 허 그냥 막 딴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러더니 나보고 하는 말이, 권사님이, 목사님 내가 특송을 한번 부르고 싶은데 언제 예배 드릴 때 좀 기회 좀 주세요. 그러세요. 그 헌금하는 시간에 특송을 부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 특송을 불렀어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하고 얼마나 은혜롭게 불렀는지 다들 울었어요. 근데 거기뿐 아니고 간증을 하세요. 저는요 평양 출신인데 일제시대 때 우리 집은 평양 냉면집을 했습니다. 너무나 맛있게 잘하니까 장사가 잘 됐어요. 그래서 돈을 잘 벌었는데 내가 동경대학에 유학도 하고요. 그래가지고 돌아와서 나는 교육 가서 평생 봉직을 했습니다. 교수라고요. 아, 그리고 지금은 은퇴해가지고 그렇지만은 그런 간증을 듣고 내가 또 놀란 거예요. 사람들이 무슨 악령이 들렸다, 무슨 뭐 병이 났다 하면은 무식한 사람들이나 하고 그런 걸 줄 생각하는데 이분은 인텔입니다. 일제시대 때 동경대학까지 그 유학했다면은 요즘 뭐 하버드보다 더 어렵습니다. 하버드나 뭐 예일보다도 더 어렵습니다. 옛날 시대에 한국 사람이 그렇게 동경대학에 유학한다는 게.
예, 그걸 보면은요, 이 악령 사탄은요 가리지 않습니다. 유식한 사람, 무식한 사람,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척하는 사람 관계없어요. 다 들어갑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기 바랍니다. 그 이분은 깨끗이 나버렸어요. 그 장로님도 나중에 간증을 하는데요, 자기는 아무 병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냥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성령님이 자기에게 임하실 순간에 척추에서 막 어떻게 뜨거운지 막 불이 내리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아주 어렸을 때 자전거 배우느라고 쓰러졌다가 척추를 다쳤답니다. 그래서 평생에 이 사람이 고질병 걸린 거예요. 근데 그 불을 한번 봤더니 깨끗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그 부부는요, 버스간에서 그저 항상 다니면서 전도하시고 그러더니 두 분이 다 천국 가셨어요. 가시기 전에 우리 여기 보시면 알지만은 맨 채플 바로 옆에 베데스다 못이 있습니다. 그 장로님이 그 베데스다 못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분들은 천국 가고 안 계시면은 이 베데스다의 못이 분수가 촥 나면서 <laughs> 그때 <laughs> 그때 그 간증을 늘 하고 있습니다. 예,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붙입니다.